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예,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보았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으로 볼 수 있는 지혜로운 여인이어서 종의 보고를 받고 아, 이게 큰일이구나라는 것을 바로 깨닫게 되죠. 그리고 부랴부랴 여러 가지 다윗에게 줄 선물을 준비합니다. 여기 보시면 뭐 떡, 포도주, 또 양, 볶은 곡식, 건포도, 무화과, 하여튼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급하게 만들어서 많은 선물 보따리를 급하게 만들고 종들과 함께 다윗에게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중간에 다윗을 만나서 진심으로 사과를 하면서 분노하는 다윗의 분을 가라앉히고 있습니다. 두 가지 모습으로 사과하는데 먼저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지금 나발에 대해서 한마디로 뭐라고 말씀하나요? 나발, 그 사람 개의치 마십시오 라고 다윗에게 말합니다. 이 나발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부인 되는 아비가일이겠죠. 근데 지금 이 부인 되는 아비가일이 나발을 두 가지로 말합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 이 사람은 불량한 사람입니다. 또 그 이름이 나발인데 나발이라는 뜻 자체가 미련한 자라는 뜻이거든요. 이 사람은 미련한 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누구보다도 평생 살아보니까 이 나발이라는 남자가 정말 성격이 난폭하고 매너가 없고 뭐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다윗 당신께서 개의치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개의치 말라는 말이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 우리가 이제 운전하다 보면은 뭐 깜빡이 켜지 않고 그냥 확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또 우리가 좀 뭐 급해서 조금 깜빡이 켜고 들어가려고 하면 뒤에서 빵빵거리고 길 안 터주는 사람도 있고, 우리나라 운전하는 사람들 매너가 뭐 좀 급한 것이 많죠. 그때 우리가 좀 끼어들거나 아니면 앞으로 막 끼어들었을 때 뭐 크락션을 이제 누를 때가 있는데, 그때 그냥 뭐 이렇게 손짓해서 미안해요 하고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더 크게 빵빵거리고 또 앞으로 쫓아와서 또 맞고 뭐 이런 일들이 가끔 있는 건 뭐 여러분 보도에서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뭐 내가 안 지지라고 생각을 해서 더 크게 빵빵거리고 또 앞으로 쫓아가서 앞차를 막고 이렇게 하면 결국은 다툼이 되고요. 서로가 이제 망신을 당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대할 때 다 사람의 성격이 다르고 그 사람의 어떤 성품이 다르기 때문에 좀 격한 사람을 만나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개의치 않는 게 상책이에요. 아, 저 사람 원래 그렇구나 라고 여기고 그냥 개의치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지금 다윗에게 아비가일이 하는 말이 지금 이 나발은 불량한 사람입니다. 그 이름이 나발인데 미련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다윗께서는 개의치 마시고 그냥 넘어가세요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끝에 보시면은 내가 그 일을 몰랐습니다 라고 이십오 절 끝에 보시면은 말씀하죠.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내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모든 일이 내 탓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십팔 절에 또 그렇게 이제 자기를, 어, 자기 허물로 그걸 돌리고 있죠. 이십팔 절 읽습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지금 그 모든 일어난 일들을 지금 아비가일이 누구 탓으로 돌려요? 자기 탓으로 돌립니다. 이거는 제가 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그 모든 허물을, 물론 남편이 그렇게 한 거지만 또 자기가 그 일을 몰랐으니 이건 내 탓입니다 라고 자기 허물로 돌리고 용서를 구합니다. 사실 이 말씀 전후를 보면은 아비가일은 이 일에 전혀 관계가 없어요. 뭐 알 수도 없었고 현장이 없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비가일이 훌륭한 것은 그 집에서 일어난 일을 내 탓입니다, 내 허물입니다 라고 자기가 책임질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아이들을 기르다 보면은 아이들이 뭐 자그마한 이런저런 잘못 때문에 이제 파출소 뭐 가서 부모에게 뭐 오시오라는 그런 전화를 받을 때가 뭐 부모들에게 가끔 있겠죠. 그때 부모는 뭐 아이들이 무슨 장난을 쳤는지 또 가볍게 뭐 누구를 때렸는지 뭐 그런 건 뭐 학교에서 되는 일 알 수가 없죠. 그러나 하여튼 자기 자녀가 그런 일에 연루가 돼서 파출소에 끌려가서 집으로다가 전화와서 부모 좀 오시오 라고 말하면 나 그거 몰라요. 어, 난 거기 없었어요 라고 발뺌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기 자식이 자기가 잘못 기른 어, 그런 죄가 있기 때문에 비록 자기가 현장에 없었고 자기가 그렇게 시키지 않았을지라도 아, 이거는 내가 자식 교육 잘못한 겁니다 라고 사과하는 것이 도리이죠. 어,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은 사과를 할 때도 있고 사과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뭐 누구나 다 그런 일이 있는데, 사과할 때 가장 좋은 요령은 사과할 때 쿨하게 하라라는 그런 어, 말이 있어요. 책 제목이 그런 거예요. 쿨하게 사과하라. 사과할 때는 그냥 아주 심플하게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여기까지 끝. 근데 대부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아유, 죄송해요, 미안해요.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하고 자꾸만 토를 달아요. 이유를 대요. 그건 사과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사과할 때는 아, 정말 그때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좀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뭐가 딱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대개 아, 죄송합니다 해놓고 또 거기다가 아, 그런데 하고 토를 달 때가 있는데, 이런 것은 사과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사과를 받을 때도 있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사과할 때가 있는데 쿨하게 사과하는 것, 이게 필요하죠. 지금 아비가일이 그렇게 다윗에게 쿨하게 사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나발과 아비가일이 다른 점이 있는데, 지금 호칭을 이게 다윗을 부르는 것을 보면은 이게 나발이 어떤 사람이고 아비가일이 어떤 사람인지를 딱 보면 아는 거예요. 지금 나발은 다윗을 어제 말씀에서 본 것처럼 뭐라고 부르죠? 주인을 억지로 떠난 종놈, 또 근본을 모르는 떠돌이 같은 놈이라고 다윗을 불렀어요. 그리고 아버지 이새까지 이름을 들먹거리며 아버지까지 모욕하는 이런데 다윗이 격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아비가일 오늘 다윗을 부르는 호칭을 보면은 내 주여, 내 주여, 계속 주여, 주여, 주님이에요. 우리가 주 예수 할 때 그 주랑 같은 겁니다. 주님, 주님이라고 다윗을 부르는 것을 봅니다. 자기를 한껏 낮추고 다윗을 높이고 진짜 진심에서 이건 하는 것 같아요. 뭐 립 서비스가 아니라 진심으로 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이런저런 호칭을 부를 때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고 뭐 회사도 그렇고 뭐 다 세상살이에서 뭐 대리, 부장, 과장 이런저런 먼저 호칭들이 있으니까 뭐 서로가 이제 호칭을 직책을 부를 때가 있는데, 그때 그 사람을 부를 때 그 호칭 그 뒤에 요자를 붙이느냐 님자를 붙이느냐 아니냐, 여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격이 확 달라져요.
여러분도 뭐 다 그런 거 있죠. 어떤 때는 사람 앞에서 아예 그냥 님자 안 붙이고 딱 까는 경우도 있고, 요자 안 붙이는 경우도 있고, 뭐 사람 없을 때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어, 뭐 그런 일들이 참 많죠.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의 품격, 인격은 누군가를 상대방을 부를 때 그 사람 앞에서, 더더군다나 그 사람이 없을 때 그 사람을 부를 때 네 뒤에 님자를 붙이느냐 요자를 붙이느냐 아니냐가 그 사람이에요. 지금 나발은 다윗을 어떻게 말합니까? 근본 없는 종놈이다 라고 완전히 무시를 해요. 근데 지금 아비가일은 다윗을 내 주님, 주여 라고 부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 그런 다윗의 노를 식혀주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설득하는 게 뭔가요? 이십육 절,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은 다윗의 그 흥분한 것을 이제 가라앉히면서 그렇게 말하죠. 이십육 절 읽어보십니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이다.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죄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라고 말씀하죠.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다윗 마음 같아서는 당장에 나발을 죽이는 것이 속이 시원하고 또 마음을 푸는 것이겠지만, 그러나 나중에 다윗이 왕이 분명히 될 터인데 그때 왕이 됐을 때 사람들이 아, 그때 다윗 객기 부려갖고 괜히 나발 그런 뭐 원래 그런 사람 그 죽였대 라고 말하면 누구 손해입니까? 다윗 손해라는 거예요. 한번 마음은 시원할지 몰라도 결국 다윗 왕 됐을 때 다윗 왕의 체신이 깎이는 일이니 지금 분노가 있어도 하지 않으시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간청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렇게 분명하게 고백을 하죠. 이십팔 절 한번 좀 읽어보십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지금 다윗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다. 나중에 다윗을 위해서 든든한 집, 왕국을 세우실 터인데, 그런데 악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지혜롭게 다윗을 권면하고 설득을 합니다. 결국은 다윗이 이, 이 아비가일의 진심, 아비가일의 지혜에 감동이 돼서 이제 칼을 내리고 이제 또 물러서서 나발이 살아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 다음 말씀 보시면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셔서 또 이제 병들어서 뭐 조금 있다 죽는 일이 일어나기도 하죠. 우리 사람들은 두 종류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불난질에 부채질하는 사람의 스타일이 있어요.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갈등을 증폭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소방수 같아서 뭔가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을 때 갈등을 축소시키고 화해시키는 그런 스타일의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또 화평케 하는 사명을 주셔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가 가는 곳에는 갈등이 잦아들고 웃음이 있고 기쁨이 있는 그러한 아비가일 같은 덕과 지혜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